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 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8월의 첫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WBS 원음방송과 KTV 국민방송이 8월 3일 본사 회의실에서 상호 협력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MOU를 맺었습니다. WBS 원음방송과 한국정책방송원 KTV 국민방송이 상호 영상자료와 방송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8월 3일 본사 회의실에서 WBS 원음방송 이관도 사장과 한국정책방송원 성경환 원장은 양 기관의 상호 협력 업무 협약서에 사인하며 두 방송사의 공동 발전을 위해 노력하자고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WBS 원음방송과 한국정책방송원 KTV 국민방송은 두 방송사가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기록물을 서로 공유하며 협의에 따라 실시간 방송을 동시에 연계하는 한편 방송 프로그램과 영상 자료를 서로 활용하고 상호의 방송 매체를 이용해 각사의 홍보물을 방송하기로 협약했습니다. WBS 원음방송과 업무 협약을 맺은 한국정책방송원은 대한뉴스를 만들었던 국립영화제작소를 시작으로 1995년 국립영상제작소로 명칭을 변경한 후 국정홍보 채널 KTV를 개국하였고 2007년 한국정책방송원으로 확대된 후 채널명을 KTV 국민방송으로 변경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교정원 교육부가 주최하는 초등학생 신성회 훈련이 7월 27일부터 29일까지 익산성지에서 열렸습니다. 초등학생 신성회 훈련은 미래교단의 주인이 될 어린이들에게 전무 출신의 꿈을 심어주기 위해 매년 초등학교 4학년부터 6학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등학생 신성회 훈련에 참여한 어린이 교도들은 중앙 상주선원에서 훈련 과정을 안내받은 후 익산성지 대각전으로 이동해 결제식을 가졌습니다.
어린이 교도들은 10번의 경종 소리를 들으며 바른 자세로 입정을 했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힌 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일원상 서원문을 독경했습니다. 또한 이번 초등학생 신성회 훈련을 통해 대종사님의 법을 더욱 깊이 깨닫는 것은 물론 세상을 위하는 원대한 꿈을 갖게 해달라고 법신불 사은님께 기도하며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올해 초등학생 신성회 훈련에는 전국의 초등학생 50여 명이 참여했으며 전무 출신 꿈을 키우고 서원을 세우자라는 주제로 전무 출신의 삶을 이해하고 자신의 꿈을 계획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7월 23일부터 29일까지 전국 원불교 대학생 연합회가 주관하는 제23회 여름대학 선방이 완도 소남훈련원에서 열렸습니다. 완도 소남훈련원에서 진행된 23기 여름대학 선방은 나를 찾는 마음 공부, 나를 놓는 마음 공부를 주제로 7월 23일부터 29일까지 일주일간 원불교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입선인들은 주제 강의를 통해 원불교 기초교리를 배우고 선수련과 일기법에 대한 강의를 듣고 실행하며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체득했으며 깔깔대소회를 통해 화합을 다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원불교 대학생 입선인들은 훈련의 결제식에서 설명기도를 통해 32년 전 대산종사님을 모시고 처음 대학선방을 결제했던 완도 소남훈련원에서 23번째 여름대학 선방을 다시 시작하게 됐다고 법신불사님께 고하고 올해는 원불교 대학생연합회가 40주년을 맞은 뜻깊은 해이니만큼 8월 익산성지에서 열릴 40주년 기념대회를 통해 청년교화의 새로운 전기를 맞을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다짐했습니다. 결제식을 마친 후 입선인들은 원불교 대학생연합회의 임원들과 인사를 나눴고 소남훈련원과 훈련 과정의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를 받은 후 5개 단으로 나뉘어 본격적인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 입선인들은 첫인상에 대한 단별 회화를 진행하며 평소 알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했고 단별 대항 레크리에이션을 통해 흥겨운 음악에 맞춰 게임과 미션을 수행했으며 도반들과 소통하며 합력하는 즐거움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 다시 대각전에 모인 입선인들은 정성과 마음을 모아 법신불전에 헌배한 후 선을 체득하는 훈련에 임했고 안성호 지도교무의 설명을 들으며 올바른 선의 자세와 수련법을 익혔습니다. 또한 훈련 둘째 날 완도 소남훈련원 우세관 원장은 진짜로 살자는 주제 강의를 통해 젊은 시절 화두를 연마해 깨달음을 얻고 일원상 진리를 만나는 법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 별것 없어요. 깨달음은 그 사람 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 사람 하는 짓을 봤을 때 그 사람이 깨달았는지 안 깨달았는지, 그 사람이 정말 충실한 사람인지 진짜로 사는 사람인지 가짜로 사는 사람인지 알아요. 우리 삶의 모습이 진짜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깨달음이고 성리예요. 나를 찾는 마음 공부, 나를 놓는 마음 공부, 별것 없습니다. 진짜로 사는 겁니다. 손발로 당부합니다.
올해 원불교 여름대학 선방에는 원불교 교도는 물론 처음 원불교 훈련에 참여하는 청년들도 참가했으며 총 50여 명의 입선인들이 8월 25일부터 26일까지 익산성지에서 열린 원대연 40주년 기념대회 포레스티벌 포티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다 같이 정성을 모으고 일심으로 합력하자고 다짐했습니다.